아, 들리세요? 들리세요? 아, 미쳐버려, 진짜. <clears throat> 제 컴퓨터가 그 윈도우가 자동으로 업, 윈도우가 자동으로 업데이트하면 가, 이렇게 터졌었거든요? 응. 근데 윈도우 자동 업데이트 했나봐. 응. 아, 스트레스 받네, 정말. 저는 우선 괜찮거든요? 응, 혹시 끊기면 새로 고침 한번 해주세요. 괜히 불안하잖아. 응. 여러분, 알루미늄은 어떻게 됐나요? <laughs> 응. 알루미늄은 어떻게 됐어요, 여러분? <laughs> 응. 알루미늄은 미국 갔어요? 중간에 펑했죠, 그쵸? 다시 불러달라고요? 알루미늄 다시 불러줘요? 다음 곡 다시? 아, 알루미늄 부르면 또 터진다고요? 아예 안 그래, 안 그래. 안 그래. 아, 양채도, 아, 양채도 다 초기화 됐어. 아, 양채 다시 처음부터 해야 돼. 응. 양채 하겠다, 냥. 응. 양채 초기화 됐다, 냥. 물론 삼십 초밖에 안 하긴 했지만, 냥. <laughs> 아니, 삼십 초밖에 안 하긴 했지만, 냥. 괜찮다, 냥. 아바사님 어서오라, 냥. 반갑다, 냥. 아, 여러분, 너무 속상하다, 냥. 미안해요, 냥. 음, 이거 인터넷 업데이트 관리를 내가 해야 되는데, 냥. 아, 진짜, 어, 진짜 어떡하냐, 냥. 아, 그 다음 노래가 뭐죠, 냥? 그 다음 노래 띄워주세요, 냥. 음. 꾸님과 함께 원소개호 십삼 호도 날, 같이 갔죠. 그러게요, 냥. 아, 이게 무슨 일이냐, 냥. 아, 진짜 속상하다, 냥. 음. 자동 업데이트 오프 했어요, 냥. 내가 진짜 off를 했는데 왜 자꾸 얘는 멋대로 자동으로 업데이트 해요, 냥? 아, 진짜 이해가 안 가요, 냥. 음. 오늘 방송 레전드네요. 진짜 레전드네요, 냥. 진짜 속상하다, 냥. 음. 진짜 너무 속상하다, 냥.
녹화가 중간에 끊긴 거예요. 그러면 이어야 됩니다, 냥. 제가 이어서 붙이겠습니다, 냥. 하, 음, 암튼 다음 노래 황금별 불러드리겠습니다, 냥. 우선 지금 녹화 키긴 했거든요, 냥. 음. 네, 녹화는 이으면 될 것 같습니다, 냥. <laughs> 오늘 진짜 레전드네요, 냥. 예, 황금별. 저 그리고 제가 노래 부른 거 리스트 그거, 그거 노래 목록 좀 혹시 있으시면 주세요, 냥. 아, 음. 자, 황금별 먼저 불러드리겠습니다. 황금별 부르다가 또 터지진 않겠지? 냥? 황금별 버리다, 버리다? 황금별 부르다 터지진 않겠지, 냥? 음. 열심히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냥. 네, 황금별 불러보겠습니다, 냥. 아, 안 버린다, 냥. 안 버린다, 냥. <laughs> 안 버린다, 냥. 시간 정지한다, 냥. 자, 갑시다, 냥. 음. 십 대 자살 시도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어, 그런 얘기는 나중에 우리 그런, 어, 좀 무거운 얘기 할 때 그런 얘기를, 어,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지금은 아무래도 분위기가 그런 분위기는 아닌 것 같아서요. 음, 자, 그러면 황금별 불러드릴게요. 갑시다. 아, 속상하네, 진짜.
아주 먼 옛날에 완왕이 아들과 함께 살았다네. 세상을 두려워하면서 늘 왕자 걱정에 잠들 수가 없었지. 성벽을 높이고 문도 굳게 닫았네. 어느 날 바람결에 실려온 그리움 혼자 있는 왕자에게 속삭였네. 북두칠성 빛나는 밤에 하늘을 봐 황금별이 떨어질 거야. 황금별을 찾기 원하면 인생은 너에겐 배움터. 그 별을 찾아 떠나야만 해.
왕은 말하곤 했지. 이 세상은 파멸로 가득 찼다. 난 결코 밖을 보지 않아. 저 세상에서 널 지키겠다 하셨네. 성벽을 높이고 문도 굳게 닫았네. 하지만 뛰는 가슴 멈출 순 없어. 왕자 성벽 너머 세상 꿈꾸었네. 자유길 떠나 저 성벽 너머 그 별을 찾으러 여행을 떠나야 해. 험한 세상 너 사는 이유 이 모든 걸 알고 싶다면 너 혼자 여행 떠나야만 해. 사랑이란 구속하지 않는 것, 사랑은 자유롭게 놓아주는 것, 때로는 아픔도 감수해야 해. 사랑은 눈물, 그것이 사랑. 황금별이 떨어질 때면 세상을 향해서 여행을 떠나야 해. 북두칠성 빛나는 밤에 저 높은 성벽을 넘어서 아무도 가보지 못한 그곳으로 저 세상을 향해서 날아봐.
네, 황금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이번엔 안 터졌다. <laughs> 네, 황금별이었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 너무 속상하네요. 정말로. 음. 그 다음 노래는 일구이오 불러드릴게요. 일구이오. 음. 오늘 다시 보기 꼭 저장해. <laughs> 아, 감사합니다. 가끔씩 내가 진짜 노, 뭐, 노래 되게 잘 불러지는 날이 있고 잘 안 불러지는 날이 있거든요. 그래서 제목에다가 좀 표기를 해볼까 해요. 나도 그런 거 골라서 보게. 아니, 내가 잘 못 부르는 거고 되게 듣기 싫더라고요. <laughs> 아니, 나는 음, 나는 되게 그런 거 있더라고. 내가 근데 잘 불러지는 걸 나도 듣고 싶지. 내가 잘 못 부르는 거 듣고 앉아있으면, 어이, 진짜 별로야. 그 덕에 금요일 노챔맛이 생겼었죠. 그쵸, 그쵸. 아, 오늘도 밤새? 아, 오늘 밤새? 그리고 콘서트 말아먹어? 아, 밤새고 컨디션 난조로 말아먹어? <laughs> 콘서트. 아, 장난이에요. 네, 장난입니다. 음, 아니, 내일 출근해야죠. 부장님한테 혼나. <laughs> 아, 출근해야죠. 그쵸, 그쵸. 잘 못 부르시는 게 있어요? 아니, 아니, 가끔 목 상태가 안 좋으면은, 어, 이제 높은 거가 잘 안 올라가요. 테오나 그런, 어, 불새나 트랜스밋 이런 게 제가 듣기에는 되게 불만족스럽게 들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그런 날에는 진짜 듣기 싫더라고. 아, 나 너무 못 불렀다 이러면서. 또 막 자괴감 오고 막, 와, 나 진짜 노래 더럽게 못 부르네 이러면서. 차라리 잘 부르는 거를 듣고 있으면 그나마 와, 나 이때 되게 잘 불렀구나. 그래도 나는 못 부르는 게 아니구나. 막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저도 제가 잘 불러진, 어, 영상을 더 많이 보고 싶은 느낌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아, 좀 표시를 해놓을까 생각 중입니다. 제목에다가 뭐 예를 들면은 앞에다가 조금 별표를 하나를 써놓는다든지 <laughs> 좀 잘 불러진 날에는 별표를 써놓는 거야. <laughs> 어, 그런 식으로 한번 표시를 해볼까 생각하고 있네요. 음, 네. 그러면 여러분들도 좀 골라서 들을 수 있고 좋잖아요. 그러면 일구이오 불러드리겠습니다. 음, 되게 이제는 방 제목에다 고음 얘기를 써야겠, 써야겠어. 고음, 고음 좋아하시는 분들 오라고. 아, 내가 고음 부르니까 또 신이 나네요. 자, 가봅시다. 일구이오 불러드릴게요.
大気なモーション振り切れるテンション被害以外いけるものね繰り返す問答答えなら無用嫌い嫌い縛らないで一人ぼっちのぼっちのやめてよしての妄想で買えないものなどないのです。転じて言えば何も何も値段をつけて売るのです。損得の感情ないの。パラパラパンパラパラパンパラパラパンパパラパパンパパラパパンパラパラパパンパンパパラパパンパパラパパン。ほんのりと少々チラ見せの本性、ずるいずるい可愛くない。それならば故障ずる向けの本性、臭い臭い走ってないわ。間違い探しのペだけあれとこれとそれとどれ。飽きたらゴムを捨てるように新たな恋を探すストーリー。パズルのデコボコ以外にも誰とでもハマるようだ。降りしきる雨の中まるべき怒りを捨て人生は後悔という名の船旅だ。 Oh yeah!
빠라바람 빠라바람 빠라바라바라밤.
遮るものをあげるならば心と道徳掘り中かお互い壁も遠回りをしたならばほらこんにちは。愛と軟情と取れればそれを私と答えようと。ひび割れしにくいだけなのね。ダイヤなどいらないのです。
천구백이십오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천구백이십오라는 그 보컬로이드 노래였죠. 감사합니다. 네, 천구백이십오였어요. 고맙습니다. 아, 뭔가 중간에 아, 방송 터져서 너무 속상하네요, 정말로. 마지막으로 막곡 하나 부르고 가고 싶은데 막곡 뭐를, 뭐를 부르는 게 좋을까요? 음, 양채. 아, 맞네. 양채 칠 분 남았네. 미쳤다. 잠깐만. 아, 야, 잠깐만. 양채가 칠 분 남았어. 열두 시까지 오 분이 남았는데, 냥. <clears throat> 저거는 하고 가야지, 냥. 어. 네, 양채로 마무리하고 해야겠네요, 냥. 근데 중간에 나 노래 부르고 싶다, 냥. <clears throat> 노래 부르고 싶다, 냥. 나 오늘 노래 잘 불러준다, 냥.
노래 뭐 부르지 냥? 응. 첫눈처럼 너에게 가겠다. 동경캐스터 아름다운 밤 생명의 기분 받고 있어. 저기요? 냥? <laughs> 아, 음, 테오 마이너스 일 킥. 근데 아까 테오도 있지 않았냐냥? 아, 테오 근데 순위에 못 들었지냥? 맞다냥. 아닌가, 수위, 순위에 들었느냐? 응. 제 정시 퇴근은 그저 꿈이었습니다. 응. 정시 퇴근 의림도 없지, 냥. <laughs> 의림도 없지, 냥. 응. 근데 제가 아까 본 걸로는 모르겠다냥. 알루미늄이 있었던 것 같은데, 냥. 알루미늄이 아니라 테오, 테오가 있었던 것 같은데, 냥. 응, 모르겠다냥. 응. 예. 테오가, 테오가 있었던 것 같다냥. 막곡은 꾸넨픽 가죠. 제 픽이요냥? 아, 내가 부르고 싶은 노래라냥. 내가 부르고 싶은 노래가 뭘까요, 냥? 나는 내가 부르고 싶은 노래보다 여러분들이 부, 들어, 듣고 싶은 노래 부르는 게 더 좋다냥. 음. 아, 곰발바닥님 자세 바르게 하기 감사합니다, 냥. 응. 귀요미송. 응, 그럴 리 없다냥. 동경캐스터. 노래가 늘었어, 에일리. 노래가 늘었어도 되게 많이 불렀는데, 냥. 오늘 마지막으로 높은 노래 하나, 여러분들이 원하는 높은 노래 하나 가도록 하겠다냥. <clears throat> 높은 거 뭐 할까냥. 고등어 싫어냥. <laughs> 싫어냥. 고등어 예전에 하도 많이 불렀다냥. 돌덩이. <clears throat> 예, 높은 거 여러분들을 원하는 높은 거 한번 불러보려고 한다냥. 오늘 지려고 부르겠다냥. 양채니 고등어 좋다고요, 냥? 싫다냥. 내가 싫다냥. 막곡 뭐 할까요, 냥? 여러분들 높은 노래 뭐 하실까요, 냥? 네, 말씀하세요, 냥. 돌덩이 높다냥. 돌덩이는 남자 키 히로쿠가 빠졌네요. 그거 그렇다냥. 히로, 히어로투 빠졌다냥. 생명에게 미움받고 있어도 높긴 하다냥. 사랑비? 사랑비 여자 키로 하면 높지냥. <clears throat> 아, 뭔가 끌리는 게 없다냥. <laughs> 뭔가 끌리는 게 없다냥. 뭐 부르지냥? 아, 뭐 부르지냥? 시든꽃? 시든꽃도 그 높은 부분이 차 거기 부분밖에 없어서 애매하다냥. 응, 내 기준 냥. 살아있던 거구나. <laughs> 에이, 그건 아니다냥. <laughs> 그건 아니지냥. 아이, 그거는 높은 노래가 아니다냥. 에이, 왜 그러느냐.
뭘 이쯤 되면 할만해요, 냥. <laughs> 그거 아니다, 냥. 음. 그러면 거위의 꿈, 거위의 꿈이란 냥. 음. 아, 높은 노래가 뭐가 있지, 냥? 어, 미친 소리 부를까, 냥? 미친 소리, 뭐, 그리고 그, 저기 뭐야, 우리 왜 헤어져야 해, 막 이런 거 있잖냐, 냥. 겁나 높은 거냥. 미친 소리도 높고, 아, 추위도 높다, 냥. 추위도 높고, 냥. 미친 소리도 높고, 냥. 우리 왜 헤어져야 해도 높고, 냥. 어, 또 뭐 높지냐? <clears throat> 스트리머가 곤양이가 되었다. <laughs> 어네님 안녕하세요, 냥. 어서오라, 냥. 양치하고 있다, 냥. 에, 삼 분 남았다, 냥. <clears throat> 어, 저기, 우와, 뭐하냐, 냥. 고음 뭐가 있을까, 냥? 뭐가 있지, 냥? 샹들리에 리스트에서 빠졌네요. 샹들리에 어, 원래 안 썼다, 냥. 우리 왜 헤어져야 해 좋아요. 에, 우리 해, 우리, 우리 왜 헤어져야 해 괜찮은 것 같죠, 냥? 오래된 노래 고음이지요. 오래된 노래보다 높다냥. 우리 왜 헤어져야 해가. 아, 일본 노래 말고 한국, 한국 감성 하고 싶다냥. 우리 왜 헤어져야 해? 우리 왜 헤어져야 해 부르겠다냥. 딱 헤어지는 느낌이니깐요, 냥. 우리 지금 헤어져야 되니까는 우리 왜 헤어져야 해 불러드리겠다냥. 우리 왜 헤어져야 해 불러드리겠습니다, 냥. 이거 부르고 방종할게요, 냥. 이 분 뒤에 부르겠다, 냥. 네, 우리 왜 헤어져야 하는 거냥? 어, 내일 망할 출, 아, 음, 아, 출근 때문이다, 냥. <laughs> 에, 무슨 소리냐, 냥? 어, 잘 모르겠다, 냥. 내가 언제 그랬냐, 냥. 아니다, 냥. 그런 적 없다, 냥. <clears throat> 나 그런 적 없다냥. 어, 그런 적 없다냥. 어, 출근 때문에 그런 거라고 했지? 내가 언제 그랬냐냥. 응. 음. 메시지 삭제 안, 안 보이냐냥? 그 설정에 보면은 있을 건데냥. 그 채팅방에 그 점 세 개 아니면은 톱니바퀴 눌러가지고 그 할 수 있다냥. 모두 아이콘 표시라는 게 있다냥. 그거 설정하면 될 거다냥. 아, 타임아웃 아니다냥. 그 메시지만 지우는 거 있다냥. 아, 일 분 남았다냥. 빨리 일 분 뒤에 우리 왜 헤어져야 해 부를 거다냥.
아니다, 아니다. 마무리 멘트를 냥채로 하면 되지, 않, 되지 않냐, 냥. <clears throat> 네, 정지시키고 일 분 동안 그러면 양치 있다 하는 걸로 하고요. 노래 먼저 불러드리겠습니다. 자, 갑시다. 우리 왜 헤어져야 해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로 하지? 피아노? 이걸로 할까? 불러드릴게요.
이런 말 하기까지가 참 어려웠어. 그대를 보낼 준비가 되질 않아서 아프고 또 아파서 이젠 무뎌진 걸까. 나의 욕심인가 봐. 서운한 말을 하는 게 너무 미안했어. 그토록 아프라고 또 바랬던 서로를 볼 수 없을까 봐. 그랬나 봐. 내가 헤어지고 나서야 궁금해진 말. 우리 왜 헤어져야 해? 혹시 내가 잘못한 게 있다면 한 번 더 내게 기회를 준다면 내가 더 노력할게. 네가 싫어하던 행동도 다신 하지 않을게. 돌아와 나를 꼭 안아줘. 마음이 변한 거라면 솔직했음 해. 내가 좀 구차해지면 다 잊혀질까? 널 다시 외면하고 지낼 수 있을까? 원래 없었던 것처럼 나 정말 나는 헤어지기 싫어. 네가 너무 보고파. 네가 자꾸 생각나. 내게 돌아와줘. 그때 널 붙잡지 못했던 나를 용서한다면 돌아와 나를 꼭 안아줘. 많이 사랑하나 봐. 비참해진 나지만 이렇게라도 해서 널 다시 만날 수 있게 되면 너무 밉다고 그냥 내게 안겨서 왜 이제서야 돌아왔냐고 울고불고 소리칠 텐데. 나는 헤어지기 싫어. 하고 싶은 말이 많은데 혼자 두고 가지 말라고 네 손을 붙잡아도 끝을 혼자 정해버리고 왜 날 두고 떠나가. 다신 보지도 않을 사람처럼 아직 헤어지기 싫어. 네가 아직 좋아서 찢어질 듯 아파와. 그런 말 하지마. 내가 잘못한 게 있다면 내가 미안하다고. 제발 날 떠나지 말아줘.
네, 우리 왜 헤어져야 해. 신예영 노래죠. 네, 우리 왜 헤어져야 해 였습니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아, 절절하게 불러봤네요. <laughs> 씻으러 가는데 디코 울리던데 무슨 일 있었어요? 아, 잠깐 방송이 좀 터졌었어요. 네. 음, 방, 방송이 좀 터졌었습니다. 아, 정말 오늘도 역시나 너무너무 잘 부르고 갑니다, 여러분. 이 곡 너무 꾸님이랑 찰떡이라고요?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아, 마무리 양채 맞네. <laughs> 나 또 까먹고 있었다. 아, 네, 이제 일 분 뒤에 야, 양채 하고 냥, 어, 끝내겠다, 냥. <clears throat> 진짜 꾸님 목소리 너무 제 취향이다. <laughs> 고맙다, 냥. <laughs> 방송 수고하셨어요. 아, 여러분들도 내 노래 들어주느라고 고생했다, 냥. 꾸님 양채가 얼마나 싫었으면 계속 미국 보내셔. <laughs> 어, <clears throat> 그, 그럴 수도 있지, 냥. 어, 그럴 수도 있지, 냥. 오늘도 수고했어요. 고생하셨습니다. 진짜 눈물 난다. 아, 왜 울지 말라냥. 울지 말라냥. <clears throat> 내가 헤어지는 내용이니까 조금 더 감정이입해서 불러봤다냥. <clears throat> 아무튼 오늘 너무너무 고마웠고냥. 어, 한 명 한 명씩 이름 불러드리고 끝내도록 하겠다냥. 어, 우리 매니저님, 소울언님, 꾸바다냥, 그리고 프로토님 꾸바다냥, 솜사탕님 꾸바다냥, 성엽님 꾸바다냥, 어디있나님 꾸바다냥, 백합님 꾸바다냥, 그리고 저기 뭐야 시샘딸님 꾸바다냥. 양채 끝났습니다. 네, 양채 끝났고요. 케이에이치님 꾸바고요. 간달프님 꾸바고요. 그리고 우리 겸댕꾸님 꾸바입니다. 망나뇽님 꾸바, 메인시스템님 꾸바고요. 곰발바닥님 꾸바, 그리고 어, 리얼미꺼님도 꾸바고요. 사르님도 꾸바, 코야 안녕. <laughs> 꾸바 꾸바 꾸바. <laughs> 그 다음에는 저기 누구야, 에네드님 꾸바고요. 앞머리님 꾸바, 레고님도 꾸바입니다. 시아님도, 아, 나작트, 나작트, 티, 나작트 시아님도 꾸바고요. 그리고 아바사님 꾸바입니다. 하이게이님도 꾸바예요. 꾸nem 너무 보내기 싫다고. <laughs> 나도 여러분 보내기 싫어. 테미라스님도 꾸바고요. 우리 에전스, 우리 뭉이님도 꾸바, 그리고 민초돌기님도 꾸바입니다. 달콤다님도 꾸바고요. 알파마피님도 꾸바예요. 도에지님도 꾸바예요. 꾸nem 방송 수고하셨어요. 그리고 목감기 걸리지, 걸리지 않게 조심하시고요. 조심히 가시고 잘 자세요. 꾸바꾸바. 아, 고마워요 도에지님. 그 다음에 그무룡님 꾸바, 꾸바꾸바. 다들 불러드렸죠? 네, 다들 불러드렸습니다. 아, 다들 너무너무 오늘 감사했고요. 어, 저는 이번 주 수요일날, 수요일날 또 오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하루 정기 휴방이니까 여러분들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저는 수요일 날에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너무 고마웠어요. 노래 잘 부르고 갑니다. 오늘 호스팅은, 어, 오늘 호스팅은 누구한테 보내죠? <laughs> 오늘 호스팅은요, 잠시만요. 오늘 호스팅, 오늘 호스팅은 어, 누구한테 보내죠? <laughs> 오늘 호스팅은, 어, 어, 오늘 호스팅은, 오늘 호스팅은, 아, 이거 고민하다가 못 가네. 꾸바꾸바. 오늘 호스팅은, 어, 우리 소율님한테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소율님한테 갈게요. 오늘 다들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꾸바. 뿅.